보자. 내가 지금 인터넷이랑 TV랑 해서 59,000원을 내고 있네? 다이렉트를 한번 해볼까? <gasps> 29,000원? Hi guys! 고나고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모델 Y를 출고받으면서 보험을 새로 가입을 했는데 이제 그 전에 이것저것 좀 열심히 알아보고 그랬지만 아무리 해도 뭐 지인이고 아는 사이고 뭐고 그런 거 없더라고요. 그냥 무조건 다이렉트가 제일 쌉니다. 두 번째 차로 이번에 오게 되면서 이 사실을 알게 됐는데 오늘은 다이렉트 보험 말고 다이렉트 인터넷 이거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기존에 인터넷을 가입을 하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첫 번째, 일단 사은품이나 상품권 이런 거 많이 받기 위해서 사설 인터넷 가입 업체에 전화를 해서 가입을 하는 방법. 이거 아주 좋아요. 왜냐하면 저도 이렇게 해서 현금으로 받고 가입도 했었고 또 잘 알아보고 믿을 수 있는 업체만 고른다면은 진짜 좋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이전에는 사설 가입 업체에서 하는 편이 현금이나 사은품이 훨씬 더 좋고 비쌌는데 이제는 법으로 상한선을 딱 정해놔서 어디나 좀 비슷비슷해져 버렸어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 그냥 통신사에 전화해서 가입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 경우에는 결합 할인 같은 어떤 기본적인 할인이나 상품권을 받을 수 있긴 한데 근데 이제 첫 번째 방법 대비 현금이나 사은품을 더 많이 막 화려하게 받을 수는 없고 또 무엇보다 이제 뭐 전화하고 대기하고 이런 시간이 길어지면 살짝 귀찮죠. 그래서 오늘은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각 장단점이 있지만 장점만 싹싹 모아서 요금 할인도 많이 받고 또 상품권도 받을 수 있으면서 또 가장 안전하게 가입을 할 수 있는 방법 소개해 드릴게요. 결론은 바로 비다이렉트 샵에서 가입하는 방법입니다. 오너 드라이버 분들은 다이렉트 보험 이거 이미 아주 익숙할 거예요. 중간에 보험 설계사라고 해야 되나? 그분들을 거치지 않고 인터넷으로 내가 직접 필요한 정보 넣고 가입해서 더 싸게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인데 비다이렉트 샵이 딱 그 컨셉이에요. 일단 회사 믿을 수밖에 없죠. 그냥 SK 브로드밴드, 우리가 아는 그 회사입니다. 사설 업체나 대행 업체가 아니라 그냥 내가 실제로 사용할 그 회사에 직접 주문을 넣는 거라서 좀 막 불안해하거나 그럴 필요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이번엔 사은품이나 상품권 이런 거 안 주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는 법적으로 혜택 상한선이 정해지면서 다이렉트 샵에서 3년간 더슬림 요금제로 월 납부 금액을 할인받거나 아니면 사은품이나 상품권을 최대 46만 원 법에서 정한 상한선대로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비다이렉트 샵에 접속을 하게 되면 첫 화면에 바로 가입이라는 버튼이 보일 거예요. 이거를 누르고 신규 가입을 누르게 되면 진짜 심플하게 가입이 가능한 요금제별로 인터넷, Btv, 셋톱박스 옵션이 한눈에 보입니다. 여기서 인터넷은 필수고 나머지는 가입이 필요한 분들만 선택을 하면 돼요. 이제 저의 경우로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인터넷이 빨랐으면 좋겠으니까 여기서 기가인터넷 라이트 플러스 와이파이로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Btv도 제가 사용하고 있는 Btv 올 요걸로 골라볼게요. 마지막으로 셋톱박스. 이거는 저는 유튜브를 하는 유튜버니까 유튜브를 볼 수 있는 스마트3 셋톱박스 이걸로 픽 골랐습니다. 이러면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할인을 적용하면 월 40,700원이 나와요. 이게 기존의 SKB에 직접 가입을 하면 내야 되는 금액인데 여기 아래 보면 혜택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더슬림요금제. 이거는 한 번에 사은품이나 상품권을 받는 게 아니라 월 요금을 3년간 계속 할인받는 거예요. 그래서 눌러보면 월 요금이 29,700원. 미쳤죠? 500메가급 인터넷에 Btv 채널 제일 많은 거 쓰는데 와이파이까지 되면서 29,700원이라니. 또 여기다가 전월카드 이용 실적에 따라서 최대 2만 원 할인까지 받을 수 있어요. 최대 저렴한 옵션으로는 월 4,200원까지 가능해요. 이 경우에는 3년 약정 할인하고 결합 할인, 그리고 온라인 전용 할인도 받고 또 여기에다가 더슬림요금제, 제휴카드 할인까지 받았을 경우 이렇고요. 만약 여기다가 와이파이를 포함한다고 하더라도 월 5,300원이더라고요. 와, 진짜 슬림한데? 그런데 나는 이런 거 싫다. 그냥 한 방에 상품권 주는 게 좋다. 그러면 본인에게 필요한 신세계나 홈플러스 골라서 46만 원 상품권을 고르면 됩니다. 그러면 월 요금 할인은 안 들어가지만 사설 가입 업체에서 주는 만큼 똑같은 금액을 받을 수 있어요. 이거 진짜 대박 아니에요? 그동안은 사은품 더 받으려고 전화 여러 군데 돌리고 비교하고 막 귀찮게 그랬어야 되는데 이제는 그냥 깔끔하게 공식 다이렉트 샵에서 인터넷 쇼핑하듯이 선택만 하면 돼요. 인터넷 가입도 진짜 쉽고 단순해져서 너무 좋아요. 여기다가 이제 제가 추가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가입을 하기 위해서 본인 인증을 하고 나면 설치일 선택을 하면서 제일 아래에 추천인 정보를 넣게 되어 있어요. 이거 물론 안 넣어도 되긴 하지만 이제 기존에 SKB 사용을 하고 있는 사람의 연락처를 넣게 되면 추천한 사람은 5만 원 상품권, 그리고 가입한 친구는 10,000원 상품권을 받게 된대요. 이 추천인 이벤트는 그런데 유선이 아니라 이렇게 비다이렉트 샵 바로 가입을 통해서 가입할 경우에만 상품권 혜택이 있으니까 여러분 이왕이면 이런 거 야무지게 챙기면 좋죠. 그런 의미로 여러분 여기에 제 전화번호 남기면 제 거 좀 여기 써주실래요? 추천인. 이거는 본인도 받는 거니까 주변에 알아보고 꼭 넣어서 받아가세요. 이런 건 열심히 받아가야 돼요. 이렇게 다이렉트 샵에서 가입을 하게 되면 스스로 24시간 그냥 언제든지 인터넷 사이트에서 원하는 플랜하고 설치 정보를 입력해두면 주간에 바쁜데 번거롭게 통화할 필요 없어서 좋고, 또 접수한 시간이나 설치 지역 상황에 따라서는 당일 설치도 물론 가능하대요. 이렇게 하면서도 할인이나 상품권, 사은품 비교하면서 이곳저곳 알아볼 필요 없이 그냥 제일 믿을 수 있는 공식 사이트에서 법정 최고 혜택을 받을 수도 있고요. 아, 정말로 모델 Y 보험 가입하면서 스마트폰 하나로 다 이렇게 다이렉트 가입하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인터넷도 이게 되네요. 다이렉트 인터넷. 새로 가입해야 되는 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또 유용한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Bye guys!